남가일몽은 한 번의 꿈과 같다는 의미로 인생의 부귀영화가 모두 허무하고 짧다는 교훈을 담은 고사성어입니다. 이 말은 짧은 시간 동안 겪는 환상적이고 꿈 같은 경험을 통해 인생의 허무함을 깨닫게 되는 상황을 비유적으로 표현합니다. 이 고사성어의 유래는 중국 남조 시기의 문학작품에서 나온 이야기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한 관리가 낮잠을 자는 동안 꿈속에서 남쪽 나라의 왕이 되어 여러 가지 화려한 경험을 하지만 깨어나고 나서 그 모든 것이 꿈이었음을 깨닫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인생의 성공과 부귀영화가 얼마나 덧없고 허무한지를 깨닫게 됩니다. 남가일몽은 현대사회에서도 여전히 관련성이 있는 고사성어로 우리가 겪는 많은 성공과 쾌락이 결국은 일시적이며 덧없다는 것을 상기시킵니다. 이는 우리에게 깊은 성찰을 제공하며 현재를 소중히 하고 진정 가치 있는 것에 더 집중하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또한 인생에서 겪는 여러 가지 경험이 어떻게 우리의 인식과 가치관에 영향을 미치는지를 되새기게 합니다.